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VR로 좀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게임을 할 거예요. 오늘은 제가 총을 쏴서 좀비들을 묵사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비를 그렇게 무서워하진 않는데 <laughs> 원래도 좀비가 별로 안 무서운데 되게 귀여워요, 그래픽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고! 아, 나 진짜 저 좀비. <laughs> 자, 제가 좀비 트레이닝 시뮬레이터에 들어왔습니다. 게임 이름이 좀비 뭐야, 그건가 봐요. 여튼 저 앞에 보이는 저런 좀비들 제가 잡을 거고요. 지금 뒤에서 웩 하는 소리 막 들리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 뒤에 무기들이 있어요. 보시면은 제가 아직 쓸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고, 이제 뭐 쌍권총을 쓴다거나 하려면은 킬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해보기 전에 거기부터, 어우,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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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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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마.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가스통 있잖아요. 이거 던지고 이런 식으로도 죽일 수 있어요. 어우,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알아서 장전되고요. 폭탄 같은 것도 있는데 일단 뭐부터 해볼까? 서바이벌, 스킬 테스트. 일단 서바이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케이. 어디 보자. 일단 고스트 타운 첫 번째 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오나? 얘네. 오! 일단 얘를 죽이면 시작인 것 같은데 헉, 장난 아니다. 오케이. 얘 이거 죽이기 은근 어려운데? 오, no no no. 잠깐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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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은근 잘하는데? 가까이 오는 애부터 죽여야 되잖아. 아, 이거 고기를 던지면 그쪽으로 가나? 야, 여기 고기. 절로 가네. 아유, 바보들. 야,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수류탄 왜 안 터져, 수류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에헤이, 어디. 이거 근데 가까이 오면 막 칠 수 있을 텐데. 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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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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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깐, 수류탄 하나 더. 아유, 이거나 먹어라. 진짜. 나 죽었니? 나 죽었네. 어? 너 top global score에 들었는데? 아, 아니구나. 아, 랭킹 1688위. 아, sleepground. 아.
아, 이게 총이 별로 안 좋아서 그래. 총이 생각보다 이게 한 손 총이 힘드네. 나 왜 이렇게 몇 마리 못 죽였어. 저 한 번 더 해보죠. 다른 맵으로 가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메인 화면으로 왔고요. 이번엔 스킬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것도 맵이 또 다양한데, 볼링, 힐, 볼링. 오! 야, 이건 뭐야? 오픈, 이렇게 애들 많이 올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Wound zombie to start. 오케이. 얘를 치면은 얘한테 상처를 주면 시작한다는데, 일단은 야. 잉! 에이. 아우! 잠깐만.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왜 절로 안 가냐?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오케이. 좋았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잠깐만. 빨리 죽여. 빨리, 빨리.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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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고. 아, 잠깐. 뭐 없냐? 쓸 거? 쓸 게 없어. 잠깐만, 이거 이렇게 죽일 수 있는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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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진짜. 아, 나 죽었어. 야, 이거 너무 힘들다, 근데. 이거 너무 내가 총이 지금 별로야. 이거 제가 빨리 500kill을 달성해서 따발총이라도 해야겠어요. 빨리. 야, 나한테 빨리 죽어줘. 500kill 해줘, 나 빨리, 빨리. 잠깐만, 이거 수류탄을 좀 잘 던지면은 괜찮지 않을까? 호이, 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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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이러면 많이 죽었네요. 자, 고기도 한번, 고기, 고기, 헐, 저, 고기, 고기한테 가. 고기, 고기. 저 맛있는 1등급 한우. 오케이, 이번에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빵! 오, 28초! 28초만 했어. 오, 괜찮은데? 이거 몇 마리 죽였어? 헉, 엄청 많이 죽였다. 야, 이거 빨리 해가지고 500마리를 채워보도록 하죠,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엄청 열심히 잡아서 드디어 559kill 됐어요. 그럼 저는 이제 이걸 쓸 수 있죠. 따발총이야. 한번 써볼까? 뭐야? 이 따발총 별론데? 아, 좋네. 세네, 훨씬. 일단 훨씬 세고요. 탄창이 많아서 얘네쯤은 이제 쉽습니다. 이 탄창이 많은 게 진짜 좋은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넘어가. 탄창! 오, 아유, 2명 남으셨어? 와봐! 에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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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예! 짠! 26초로 엄청 빨리 잡네. 이게 그렇게 다다다다 나가는 건 아닌가 봐요. 자, 일단 safe house로 돌아가고요. 그럼 서바이벌을 한 번 더 해볼까요? 뭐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안 할래. 돌아갈래. 자, 그럼 서바이벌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아, 근데 1000kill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쓰고 싶어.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갑시다. 서바이벌. 자, 다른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The Forest. 오! 여기 아주 좋네요. 여기 아주 좋아. 왜냐면 저런 게 있어. 저런 걸 쏘면은 또 좋아. 그럼 바로 해볼까요? 이러고 쏴야 되나? 자, 가보도록 하죠. 그냥 한 손으로 쏘는 게 낫겠다. 괜히 뭐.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이거 은근 먼데? 엄청 먼데? 야, 말도 안 돼. 저 머리만 떠서 오는 게 어딨냐? 머리만 떠서 오는 게 어딨어. 어딜 와. 호짱같이 생긴 것들아. 아유, 이거나 먹어라. 아유, 호짱같이 생긴 게. 아유, 저기, 야, 이거나 먹어. 터져. 아, 뭐야, 쟤네 왜 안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오라고! 야, 이거 먹어! 잠깐만. 야, 얘네 갑자기 많이 오는 게 어딨어. 왜 그래? 야, 씨, 이거 안 할래. 갑자기 많이 오냐? 스킬 테스트는 할래. 이번에 뭐 해볼까요? 또 펜스 해볼까? 와, 진짜 많다. 여기 울타리 펜스를 경계로 엄청 많네요. 일단 해보도록 하죠. 자, 저 forest는 너무 사방향에서 오니까 이렇게 한 방향에서 오는 애들이 편해. 그쵸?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쉬다가 갑자기 빨리 오니까 빨리빨리 죽여야 돼. 하하하. 자! 짜하! 아, 통쾌 상쾌. 아유, 호짱같이 생긴, 아유, 아유, 진짜, 이게 호짱같이 생겼네. 뭐 없냐 또? 뭐 없네? 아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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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확실히 세졌어, 총이. 이게 몸통을 맞춰도 한 방에 죽으니까 편하네요. 그리고 장전을 별로 안 하잖아. 와, 아까 이거 권총으로, 아유, 호짱같이 생긴. 왜 뭐 다리만 와. 야, 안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나 진짜 잘한다, 이제. 오, 오, 오. 잠깐만, 804kill? 일단 1000kill을 또 채우자.
자, 여러분 보시면 이제 제가 1014kill을 해서 또 쓸 수 있는 게 또 생겼어요. 어딨지? 여기 있다. 자, 이제 쌍권총이 쌍권총. 양쪽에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플레이 해보고 해볼까요? 자, 이제 이렇게 쏠 수 있어. 오! 예, 괜찮다! 근데 생각보다 별로야. 잘 안 맞아. 오! <laughs> 이제 엄청 빨리 쏠 수는 있는데, 오, 야, 이제 엄청 빨리 쏠 수 있어. 화력이 괜찮아졌어. 야, 너무 막 썼다, 근데. 잠깐만, 에헤이. 에헤이, 나 맛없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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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고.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쌍권총 별로네요. 그냥 이거 쏘세요. 이거 그냥, 정신만 혼미해지지? 잠깐만, 한 번만 더 해보자. 이게 정신만 혼미해져, 정신만. 자, 이게 내가 왼손이 잘 안 되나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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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빨리, 장전, 장전! 리로드, 리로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잘 쓰면 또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한쪽만 쏘다가 양쪽을 쏘니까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 끼는 개뿔 안 돼, 잘 안 돼, 잘 안 돼요. 잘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돼. 아우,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우, 다 옷장같이 생겼어. 패배했다. 아, 힘들어. 뭐 이 정도면 많이 보여드린 거. 여기다 놀 뻔했네, 이거. 아, 깜짝이야. 자, 여튼 여러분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뭐 쌍권총이 재밌긴 한데 그렇게 효율성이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여튼 좀비 트레이닝 시뮬레이터였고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VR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